님 라인 밀지 마셈.
너 나 이상해?
그러고 있어.
시야석 나온다.
나 이상해? 안 이상하지?
또 그래.
음. 방송 잘하지?
용감하게 났어요.
음.
랭몬아, 오빠 믿어? 오빠 믿어?
어? 뭐라고?
오빠! 오빠 믿어!
오빠 믿어! 안 믿어! 오! <laughs> 오빠 한번 믿어봐.
엠요 야 사이드 봐주시지.
와, 어시 붙였어.
어, 이거 봐라.
사실 믿어서 붙인 거지.
너도 와.
너도 와.
너도 어서 와. 오케이.
개몽디.
아니 이 새끼들은 진짜.
낚시 오졌고.
고레트 똥 쌌어.
아니 미드에 뭐 꿀 발라놨나봐.
용은 그러면 다음에
고레트가 고지
이거 마셔요.
먹읍시다.
산다.
음... 저 이제 뭐죠?
오빠 믿어? 랭몬아! 오빠 믿어!
<laughs> 어, 리얼?
어, 오빠믿지?
아, 나 깜짝이야. 어, 웬일이야?
랭몬!
뭐야, 잡았어?
오빠!
<laughs> 뭐야?
오빠야! 와, 우리 오빠.
오빠 한번
와우.
뭐야?
믿어.
와, 땄어, 이거를.
<laughs>
와,
미친 거 아니야? 찐마가 찐마가 찐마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, 가그야!
일로 빼야 돼, 일로.
살아서 보자! 내가 내 시간 줄게.
파이팅!
넌 튀, 튀어봐, 뭐 어떻게든. <laughs>
아그야!
<laughs>
어, 안 돼.
그냥 튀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씻고 왔어?
바로 먹을 것 같은데.
응?
두두둥.
한타 중에 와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반대 보다가.
아, 바톤 먹어.
<laughs>
바로는 줘야지 또.
풀 있어?
내가 알아서 하지.
와드 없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뭐 안 되네.
<clears throat> 앵몬아 집. 너 멀리서 파밍하지 말고.
집이 아니라 빨리
저 믿죠?
응.
배그하러 갑시다.
믿죠?
아니.
<laughs> 아, 너무 빨랐다.
어, 됐다!
먹었다!
그렇지!
뭐야?
오!
아, 멋있었다.
랭몬아 집 빨리 막아, 집 빨리 막아, 랭몬아 집 빨리 막아, 돈 주고.
시야도 없었는데, 와. 시야도 없었는데.
오졌다.
Here we go.
Invincible.